안녕하세요, 흥농상사 이병민입니다. 일단은 사진부터 한 장 보고 시작하시죠. 예, 고추밭에 이런 현상들이 좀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백 평 기준으로 랜드콘 이 리터, 콰트로맥스 일 리터짜리 한 병, 부스터 한 병, 그리고 관주비료를 혼합해서 오 일 간격으로 두 번 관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예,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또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이 증상의 병명은 적고병 또는 적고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뿌리가 과로 보내는 영양분이 부족했을 때 생기는 현상입니다. 예, 업계 용어로는 과부담이라고 하는데요. 요 원인을 알았으니까 해결 방법을 쉽게 찾을 수 있죠. 빨리 따내거나 영양 공급을 더 많이 하거나 요 두 가지 방법뿐입니다. 어, 착색제를 살포하시면 더 빨리 수확이 가능하긴 한데요. 착색제에 대해서 거부감을 일으키는 분들이 꽤 많잖아요. 착색제에 대한 내용은, 어, 다음, 다다음, 다다음 영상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대놓고 하겠습니다. 오늘 방법은 영양 공급을 최대한 빨리 많이 하는 방식입니다. 뿌리가 많을수록 당연히 영양 공급이 많아지고 유기물이 많을수록 양이온 취합 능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뭐 비료를 잡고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요. 그래서 이 조합은 밝은 미생물인 랜드콘, 그리고 액상 유기물인 콰트로맥스, 그리고 이 모든 자재의 흡수력을 높여주는 부스터까지가 요 세 가지 처방이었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으면 이제 급한 불은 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그리고 중요한 내용은 지금부터 하는 내용인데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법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유튜브에서는 더 좀 심각하죠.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이 딱히 좋은 내용들이랄 게 별로 없잖아요. 이제 영양이 부족한데 왜 잎이 누렇게 되느냐, 어, 이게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것도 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랗게 되면서 갈색으로 병반이 생기는지 요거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왠지 딱 보면 세균성 병해 또는 바이러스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어, 요런 증상들을 가져갔을 때 살균제나 바이러스 예방제를 처방받으신 분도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뭔가 대처를 하지 않으면은 막 확 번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인데요. 사실 요거는 번지지는 않습니다. 어, 이 현상을 세균성 병해로 확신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 하는 소리가 조금 헛소리처럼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부터 할 이야기가 농진청에서 공식 자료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인데요. 예, 수년 전, 음, 한 칠 년 전, 예, 한 칠 년 정도 됐구나. 예, 칠 년 전부터 이런 증상들이 꽤 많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 전에는 거의 보이지 않던 증상이었는데요. 어, 초기에는, 그러니까 칠 년 전 이 증상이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 그 초기에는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었습니다. 예, 이거 뭐 세균성이니 뭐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요. 뭐 바이러스도 물론 그 중에 하나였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단 한 가지 가설 말고는 다 이제 파괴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가장 유력한 가설은 유전자 조합입니다. 예, 고추는 다들 아시다시피 에프원 종자입니다. 어, 모계와 부계가 존재하고 이 두 개의 소스를 교배했을 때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 고추 품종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모계랑 부계 양친이 모두 강한 역병 저항성을 가진 품종, 그러니까 엄마도 역병에 강하고 아빠도 역병에 강한 이 양친이 교배를 했을 때 나오는 품종에서 적고현상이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꽤 많은 데이터들이 모여 있고요. 여러 육종 박사님들께서 한쪽 친에는 피알을 걸고 한쪽 친에는 피알을 안 걸고 이런 식으로 교배를 계속 해 보시면서 추론된 가설입니다. 다만 이런 데이터들은 일반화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또 어떻게 공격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대부분 언급을 좀 꺼려 하시는 편입니다. 어, 이런 거는 사실 육종 박사님들이 할 게 아니라 농진청에서 해야 되는 일이 맞잖아요. 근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생각보다 간단할 텐데. 어, 잎이 노랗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다이어트 또는 운동을 공복에 하는 거와 같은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돼요. 운동을 하면 탄수화물 태우고 뭐 지방 태우고 단백질 태우는 뭐 이런 기작들이 있잖아요. 제가 다이어트를 정확하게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예, 고추가 성장을 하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잎에 있는 단백질을 끌어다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잎이 노랗게 변하는 거고요. 조금 과하게 뽑아 쓰는 애들은 이제 갈색 병반이 보이게 되는 거고요. 가설일 뿐이지만 제가 오래전부터 이 가설을 답이라고 판단을 하고 처방하고 그 처방을 통해서 계산한 경험적 근거가 꽤 많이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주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뿌리 발근제와 영양을 충분하게 공급을 하면은 낙엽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생육이 좋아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위에 말씀드린 랜드콘, 콰트로맥스, 부스터 조합이면은 요즘에 좀 이슈라고도 할 수 있는 그 순머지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순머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제가 따로 올릴 예정인데요. 순머지가 생기는 원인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극고온기, 그때 아니면은 대부분 그 고추가 현재 그 착과를 시킬 수 있는 최대치를 넘었기 때문에 순머지가 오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발근제랑 콰트로맥스 같은 유기물을 충분하게 공급을 해주면은 순머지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적고 현상을 세균성 병해로 판단해서 처방을 받으신 분들은 병의 원인은 잘못 파악이 된 게 맞지만, 어, 받으신 처방은 좀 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적고 현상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생리장애가 생겨서 잎 또는 과의 조직이 망가진 경우에는 이 차 감염이 일어나거든요. 이 이 차 감염은 세균 때문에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생제를 살포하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세균은 조직이 멀쩡한 경우에는 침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세포가 망가진 경우에만 침투가 되기 때문에 선후가 뒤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항생제를 주시는 거는 제대로 된 처방이 맞긴 합니다. 물론 영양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은 개선이 되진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현상들이 있다면은 빠르게 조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내일은 스머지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